이 영상은 단순한 정보가 아닙니다. 지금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들려주시는 말씀입니다. 잠시 눈을 감고 조용히 마음을 여십시오. 사랑하는 여러분, 혹시 요즘 성경 말씀이 잘 들리지 않으십니까? 말씀을 펼치긴 하는데 눈으로는 익히는데 마음엔 하나도 들어오지 않는 그런 때 말입니다. 예배를 들어도 설교를 들어도 좋은 말씀입니다 라는 감탄은 나와도 그 말씀이 내 삶을 흔들 만큼 깊이 들어오진 않아요. 기도 중에 갑자기 이런 생각이 드실 수도 있습니다. 왜 이렇게 메마르지? 나는 왜 아무 감동이 없지? 이럴 땐요, 내가 신앙이 부족해서 그렇다며 그저 자책하고 지나갈 문제가 아닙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말씀하십니다. 그분은 어제도 오늘도 변함없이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 말씀이 우리 안에 길을 잃고 있다는 데 있어요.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지 않을 때 그건 하나님이 멀어진 게 아니라 우리가 영적으로 감각을 잃어가고 있다는 사인입니다. 그리고 그 침묵은 때로는 우리를 살리기 위한 성령의 흔들어 깨우심일 수도 있어요. 말씀이 들리지 않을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세 가지를 요청하십니다. 그 첫 번째는 죄에 막힌 담을 채워라는 것입니다. 말씀이 들리지 않는 이유 중 가장 흔한 것은 우리 안에 쌓여있는 죄입니다. 그 죄가 뭐 엄청난 범죄만 말하는 게 아니에요. 기도 미루는 마음, 하나님보다 핸드폰 먼저 찾는 습관, 남 몰래 품은 섭섭함, 자기 연민, 정죄, 게으름, 이런 것들이 말씀 앞에 막을 쳐버립니다. 여러분, 비가 아무리 내려도 바닥이 콘크리트면 절대 스며들지 않잖아요. 우리 마음도 그래요. 딱딱하게 굳어버린 마음엔 말씀이 내려도 전혀 들어오질 않아요. 이사야서 59장을 보세요. 너희 죄악이 너희와 너희 하나님 사이를 갈라놓았고 너희 죄가 그의 얼굴을 가리워서 너희에게서 듣지 않으시게 함이니라. 하나님은 들으시지만 우리는 죄의 담장 너머로 서 있으니까 그분의 음성이 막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먼저 해야 할 일은 죄를 고백하고 회개하는 겁니다. 그때부터 길이 열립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계속 말씀 앞에 머물러 있으라. 여러분, 말씀이 들리지 않는다고 성경을 덮으면 더 안 들립니다. 예배가 메마르다고 주의를 걸으면 그건 메마른 밭에 물을 끊는 것과 같아요. 어떤 분은 이 시기에 성경을 읽다 말다 하다가 결국 나는 말씀 체질이 아닌가 봐요 하시는데 그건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은 계속 머물러 있는 사람에게 역사합니다. 우리가 이해하지 못하더라도 매일 말씀 앞에 앉아 있으면 어느 날 그 한 구절이 갑자기 내 심령을 흔들어 놓습니다. 그건 지식이 아니라 은혜의 순간이에요. 누가복음에 보면 마르다는 분주했고 마리아는 주의 발치에 앉아 말씀을 들었다고 하죠. 주님은 그 마리아의 선택이 옳다고 하셨어요. 지금 우리가 할 수 있는 것도 바로 그거예요. 그냥 말씀 앞에 앉아 있기. 내 귀는 닫혀 있어도 내 마음은 열고 앉아 있기. 은혜는 그 자리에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 말씀이 여러분에게 유익이 되고 있다면 지금 이 순간 좋아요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 아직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기도와명언 채널 구독도 꼭 부탁드립니다. 당신의 한 번의 클릭이 또 다른 누군가에게 이 말씀을 전하게 되는 통로가 됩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사모함을 회복하라. 말씀이 들리지 않는 건 감각이 문제가 아니라 갈망이 식어서 그래요. 말씀을 기다리지 않고 말씀을 찾아 읽지 않고 그저 의무처럼 펼치고 있으니 그 말씀이 살아서 움직이질 않아요. 예레미야서 29장 13절을 보십시오. 너희가 전심으로 나를 찾고 찾으면 나를 만나리라. 찾고 또 찾으면 말씀은 반드시 살아서 내게 다가옵니다. 어떻게 해요? 어느 날 눈물로, 어느 날 해답으로, 어느 날 평안으로 말이에요. 말씀을 향한 사모함이 식었는지 점검해 보세요. 그걸 회복하는 길은 단 하나예요. 다시 말씀이 꿀처럼 달던 그 시절을 기억하며 기도하는 겁니다. 주님, 다시 사모하게 해주세요. 말씀을 기다리게 해주세요. 어떤 권사님이 이런 간증을 하셨어요. 말씀이 들리지 않아서 며칠을 그냥 눈물만 흘리며 앉아 있었어요. 그런데 어느 날 시편의 13편 1절 한 줄이 다시 제 심장을 뛰게 했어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그 한 구절이 그분을 다시 살렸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말씀이 들리지 않을 때 하나님은 멀리 계신 게 아닙니다. 오히려 더 가까이 계십니다. 우리가 죄를 회개하고 말씀 앞에 머물고 사모함을 다시 불태우기만 한다면 그분은 다시 말씀하시기 시작하십니다. 기도로 그 길을 다시 여십시오. 말씀은 죽지 않았습니다. 말씀은 기다리고 있습니다. 당신이 다시 듣기를, 다시 갈망하기를. 주님, 말씀이 들리지 않는 이 시간을 주님이 침묵하신 시간으로 오해하지 않게 하소서. 죄를 회개하게 하시고 말씀 앞에 다시 앉게 하시며 사모함을 회복하게 하소서. 눈물로라도 다시 말씀을 붙들게 하시고 그 말씀 안에서 살아나게 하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